오늘 올가을 들어 가장 낮은 아침 기온을 보이면서 경기 지역에는 한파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때이른 추위에 겨울이 성큼 다가온 느낌인데요. 이번 주의 날씨 전망 알아봅니다. 박희붕 기자입니다.
출근길 발걸음을 재촉하는 시민들. 하루 만에 십 도 가까이 뚝 떨어진 기온 탓에 한겨울 오리털 점퍼에 목도리까지 등장했습니다.
오늘 추워서 패딩 입고 나왔어요. 어제보다 많이 날씨가 추워져서.
철이 됐으니까 아침 저녁은 좀 쌀쌀하고 좀 옷을 좀 두껍게 입고 다녀야죠.
지난주까지 포근한 가을 날씨를 보이다 오늘 수원 아침 기온은 삼 도까지 뚝 떨어졌습니다. 경기 북부를 중심으로 새벽부터 오전 중 한파주의보까지 내려졌다 오후 들어 해제됐습니다. 한파주의보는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 도 이상 떨어져 삼 도 이하로 내려갈 때 내려집니다. 한반도 오 킬로미터 상공에 영하 이십 도 안팎의 매우 찬 공기가 머물고 있는데 이 찬 공기는 내일 아침까지 머물다 차츰 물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기상청은 당분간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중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 강풍주의보와 건조주의보가 발효되는 곳이 많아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초겨울처럼 추운 날씨는 내일 낮부터 조금씩 풀리기 시작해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그리고 입동인 금요일부터 다시 기온이 떨어져 본격적인 추위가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희붕입니다.